풀코스 남성 부문에서는 마라톤 선생님으로 일하는 정석근 씨가
정석근.
정석근.
정석근 선수가 1위를
우승을
우승을 차지했고.
자, 우리가 운동하고 나서 이 햄스트링이라든가 엉덩이 둔근이라든가 여기가 많이 뭉쳐 있어요. 이거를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자, 자세 한번 잡아주세요. 처음에는 이 허리를 손으로 앞으로 밀어주는, 지금 뒷다리가 쫙 펴지면서 무릎이 90도가 꺾이면 됩니다. 이런 동작으로 한 8초에서 10초 정도를 쭉 해주시고, 그 다음에 더 난이도 있게 앞으로 손을 무릎 위에 손을 올리고 쭉 밀어주시면 더 많이 기울어지겠죠. 그러면 앞쪽 무릎이 약 90도보다 더, 아까 90도였는데 한 20, 30 정도 더 꺾어지고 뒷다리는 더 많이 펴지게 되는 현상입니다. 자, 반대 다리도 한번 해주십시오. 자, 똑같습니다. 이렇게 허리를 밀어주시고 보통 8초에서 10초 정도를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손을 앞으로 이동해 주셔서 앞으로 쭉 밀고 고개는 앞쪽으로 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동작을 두 번 정도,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은 상당히 뭉친 근육이 잘 풀리고 근육이 혈액순환도 잘 되고 나중에 통증이라든가 이걸 완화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훈련 전후로 꼭 실시해 주시면 좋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내가 그만큼 유연했으면은 <laughs> 기록이 10분은 더 빨라졌을 것 같아. 이야, 고무줄이다, 고무줄. 여러분은 지금 묘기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이야, 아이고, 조심조심. 자, 지금 스트레칭을 여러분들도 이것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시작. 자, 이렇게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최대한 밀어 주셔야 돼요. 최대한 숙여줘야지 시원합니다. 앞쪽에 물건을 잡아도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쭉 밀어주시면 돼요. 몸을, 엉덩이를 앞으로 최대한 밀착시키세요. 그렇죠. 그러면 시원합니다. 그리고 상체를 약간 들어주세요. 그렇지. 고개를 들면서 상체를 들어주세요. 그렇지. 팔처럼 약간 제껴주세요. 그러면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15초 정도 버텨주면 됩니다. 자, 반대발도 한번 해주세요.
자, 자세를 잡고 몸을 최대한 앞으로 밀착시킨 상태에서 상체를 세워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측면이고, 자, 여기 앞쪽에서 보면은 이런 자세가 되고, 자, 뒷모습은 이렇게 펴집니다. 자, 이거 많이 활용해 보세요. 자, 원위치.